무대 위에서만 반짝이는 스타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니요. 여러분이 아는 그 이찬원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9월 3일 밤 10시, 그가 드디어 벗어던졌습니다. 마이크 대신 카메라 앞에 선 이찬원. 그가 과몰입한 충격적인 일상은 무엇일까요? 팬들도 몰랐던 진짜 이찬원이 민낯이 지금 공개됩니다. 미스터트롯 3위 우승자 이찬원. 그 이름 석자는 이미 수많은 팬들의 마음속에 트롯의 왕자로 새겨져 있다. 데뷔 22년차, 유년 시절부터 신동이라 불리며 트롯 하나만 바라보고 달려온 남자. 그가 드디어 생애 첫 관찰 예능에 출연하며 또 한 번의 대반전을 선사한다. 프로그램명은 TV조선의 새로운 리얼리티 예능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 무대 위에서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던 이찬원은 이제 무대 밖, 일상의 카메라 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제작진은 첫 촬영 당시를 회상하며 카메라가 돌아가도 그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웠고 좋아하는 일에 몰입할 때는 소년처럼 해맑았다며 그의 이중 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실제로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 속에서도 자주 등장하지 않던 취미, 사적 공간, 그리고 과몰입하는 것들을 이번 방송을 통해 공개할 예정이다. 트롯 가수 이찬원이 아닌 인간 이찬원의 삶을 엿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특히 과몰입 클럽이라는 프로그램 콘셉트 자체가 파격적이다. 특정 대상에 깊이 빠져든 사람들을 관찰하며 그 몰입의 이유와 과정을 따뜻하면서도 현실감 있게 담아내는 이 프로그램은 이찬원의 성실함과 집중력을 조명하기에 딱 맞는 무대다. 팬들은 이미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가 과몰입하는 대상은 무엇일까? 트롯 외에는 어떤 것에 몰입하고 있을까? 그의 소탈한 일상이 정말 방송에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진짜일까? 수많은 질문들이 이찬원의 첫 방송을 기다리는 이유다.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일까? 미스터트롯 3진 우승 이후 이찬원은 전국 투어 콘서트와 각종 행사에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하루 2회 공연, 이동거리 500km 이상, 3개월간 50회 이상의 무대라는 초인적인 스케줄 속에서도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한 번도 지각하거나 컨디션 난조를 보인 적이 없다. 이런 철저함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는 그의 과몰입 성향과도 맞닿았다. 내 멋대로에서 제작진이 주목한 포인트도 바로 그것이다. 무대 위에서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이찬원은 일상 속에서는 또 다른 방식으로 몰입하고 있었다. 예능을 통해 공개될 그의 관심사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일부 스포일러에 따르면 그는 자신만의 수집 취미와 루틴화된 식단, 집 안 곳곳의 정리 강박, 애정하는 반려견과의 교감 등 놀라운 디테일을 보여줬다고 한다.
팬들이 놀란 이유는 하나다. 그가 이렇게 디테일에 강한 사람이었나? 이런 모습, 무대에서는 상상도 못했다. 바로 이런 반전 매력이 이찬원이라는 인물의 깊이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완벽주의자라는 별명이 무색하지 않게 그는 자신의 생활 전반에 있어서도 트로트 가수 못지않은 열정과 기준을 갖고 살아가고 있었다. 이번 관찰 예능은 단순한 웃음과 힐링 그 이상이다. 이찬원이라는 한 사람의 인간적인 면모와 연예인으로서의 생활의 무게를 동시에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몰입을 이끌어낼 것이다. 또한 수많은 후배 가수들에게는 진정한 스타는 무대 밖에서도 진짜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게 될 것이다. 무엇보다도 인상 깊은 것은 이번 방송을 통해 보여질 이찬원의 과몰입이 단지 흥미거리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는 그의 삶의 태도이며 예술가로서의 진정성의 표현이다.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그는 변하지 않는다. 무대가 아닌 공간에서도 그는 이찬원답게 살아가고 있다. 그것이 바로 팬들이 22년 동안 그를 믿고 응원해온 이유다. 이제 이찬원은 또 하나의 도전을 시작했다. 내 멋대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무대 위 스타와 무대 밖 인간 사이의 경계를 허물고 진정한 스타의 의미를 다시 쓴다. 9월 3일 밤 10시 TV조선을 통해 방송될 이찬원의 과몰입 클럽 그 안에는 단지 예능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이 열정이 그리고 진심이 담겨있다. 팬이라면 아니 진짜 몰입이 무엇인지 알고 싶은 사람이라면 반드시 이 방송을 놓쳐선 안 된다. 이찬원의 또 다른 서사가 지금 시작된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롯 가수의 범주를 넘어선다. 미스터 트롯 3진 진으로서 보여준 무대 위의 절정미와 대중성과 실력 그리고 이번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을 통해 드러난 소탈하고 인간적인 일상은 그를 하나의 콘텐츠 그 자체로 진화시키고 있다. 이 글을 통해 드러난 이찬원의 다층적인 매력은 단순한 예능 출연 그 이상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찬원이 관찰 예능에 출연한다는 소식은 단순한 방송 출연 소식이 아니다. 오랜 시간 무대 위에서만 모습을 보이던 아티스트가 이 일상이라는 새로운 무대로 걸어 들어온다는 점에서 이는 하나의 브랜드 확장이자 이미지 전환의 시도다. 특히 이찬원이 과몰입이라는 콘셉트와 만나며 어떤 색다른 정체성을 보여줄지 이는 단지 팬들뿐 아니라 업계 전체가 주목할 만한 지점이다.
무대 위에서 철저하게 관리된 모습만 보여주던 그가 생활 속 루틴, 수집 취미, 반려견과의 교감 등 내밀한 일상을 공개하는 것은 상당한 용기와 전략이 필요한 일이다. 그렇다면 왜 지금일까? 이찬원이 이 시점에서 관찰 예능을 선택한 배경에는 단지 인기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인물의 서사를 더 풍부하게 만들기 위한 단계가 아닐까. 그는 자신의 팬덤을 단단하게 만들었고 이제 그 안에 공감을 더하려는 것이다. 연예인의 팬심 유지는 더 이상 단방향 콘텐츠로는 불가능한 시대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연결과 진심이다. 그런 점에서 관찰 예능은 이 시대의 스타가 갖춰야 할 최소한의 창구가 되고 있다. 특히 이 글에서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과몰입이다. 트롯 외길 22년을 걸어온 인물이 과몰입한 대상은 무엇일까? 이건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그의 삶의 방식을 이해하게 만드는 포인트다. 어떤 이들은 게임에 몰입하고 또 어떤 이는 운동이나 정리에 빠져 산다. 그런데 스타가 그 무게감 있는 자리에서 자신만의 몰입을 갖고 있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 그것이 사적인 시간의 정돈일 수도 있고 어떤 루틴에 대한 집착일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몰입의 본질이다. 이찬원은 그 몰입의 세계 속에서 스스로를 정비하고 동시에 또 다른 예술을 확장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또 하나 인상적인 분석 포인트는 프로페셔널리즘과 인간성의 결합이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는 철저한 프로다. 연습량, 시간 관리, 체력 조절, 모든 것이 완벽하다. 그러나 관찰 예능 속 이찬원은 오히려 그 반대의 매력을 보여준다. 편안하고 소박하고 때로는 엉뚱한 면모도 있는 사람 이찬원. 이 모습, 이 두 극단의 이미지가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는 점에서 그는 지금 가장 이상적인 복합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셈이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본다. 지금까지의 이찬원은 전략적으로 성장해온 스타였다. 그가 보여준 행보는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의 거리에서 스스로의 콘텐츠를 다채롭게 만들어가는 능력을 갖춘 인물이라는 것을 증명한다. 이제 질문을 던져보자. 그는 단지 트로피의 왕좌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예능, 연기, 광고 등 다방면으로 확장 가능한 종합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것인가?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 그의 커리어에 미칠 영향력은 어디까지일까? 그리고 우리는 과연 이찬원의 다음 몰입 대상이 무엇이 될지를 기대해도 좋을까? 답은 방송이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이찬원은 이제 노래 잘하는 스타를 넘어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와 삶이 있는 아티스트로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이 바로 이 관찰 예능이라는 점은 업계의 흐름을 읽고 있는 전략가다운 행보임에 틀림없다. 진짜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이찬원의 일상을 카메라로 볼 수 있다니? 팬으로서 너무 설레요. 무대밖 모습은 어떤지 궁금했는데 드디어 알 수 있겠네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예능감도 있다는 소문 들었는데 이번 방송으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 예능도 접수하는 이찬원 진짜 멋있다. 과몰입이라는 콘셉트 너무 잘 어울려요. 트로트에 인생을 걸었던 그가 어떤 것에 푹 빠져 사는지 꼭 보고 싶어요. 팬으로서 꼭 본방사수. 대중반응. 관찰 예능은 너무 많아서 식상했는데 이찬원처럼 진짜 무대 위 스타가 나온다면 새로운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과몰입 클럽이라는 제목부터 신선해서 눈길이 갔어요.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있으니 콘텐츠의 깊이도 기대돼요. 요즘 예능은 자극적인 것보다 진짜 사람 냄새 나는 리얼리티가 좋던데 이찬원의 출연은 그런 의미에서 기대됩니다. 전문가 반응. 이찬원의 예능 출연은 단순한 이미지 확장이 아닙니다. 팬덤 중심에서 대중 전반으로 확장하려는 전략적 행보로 보입니다. 그는 이미 무대 위에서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무대 밖에서도 공감과 스토리텔링으로 브랜드를 강화하는 시점입니다. 예능 시장에서 중요한 건 진정성과 몰입감입니다. 이찬원이 가진 집중력과 프로페셔널함은 과몰입 클럽이라는 콘셉트와 완벽히 부합하며 기존 관찰 예능과 차별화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시청자와의 감정적 연결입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이야기를 품은 인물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 이야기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새로운 창이 될 것입니다.